안녕하세요, 에담입니다. 이제 옷 입혀볼게요. 제가 지금 너무 피곤하고 지금 계속 끊겨가지고 잠아 죽겠는데 계속 끊겨가지고 피곤하면 말이 없어지거든요. 그래서 아마 말이 없을 거예요. <laughs> 이거 입히고 올게요. 이렇게 옷을 입혔고요. 이 옷 자체가 좀 긴 것 같아요. 다음에 바지 입힐게요. 제가 빈속에 밥을 안 먹고 약을 먹었거든요. 지금 속이 되게 쓰려요, 진짜. 너무 아파요, 속이. 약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<laughs> 갑자기 잠이 와요. 아이. 이렇게 바지 입히고 옵니다. 짜잔, 이렇게 입혔습니다. 귀엽죠? <laughs> 에휴, 내가 니 때문에 웃는다, 제니야. 경략 좀 해주고 이렇게 막 웃냐 계속 이렇게. 근데 보면 볼수록 채연이랑 닮은 것 같다, 진짜. 부끄러워. 이제 이거 벗기고 올게요. 그 다음에 이 옷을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. 콜미세니를. 인형 소개할 때는 얘네들을 한 개 옷 입히고 또 끊고 한 개 옷 입히고 또 끊고 해야 해서 제가 사람 인형이 되게 많잖아요. 그래가지고 진짜 시간 오래 걸릴 것 같아요. 이렇게 콜미세니 입혔고, 이거 남방. 이 원래 이렇게 안 접혀있는데 그냥 제가 본색나게 이렇게 입혔어요. <laughs> 넣고 넣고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입힙니다.
귀엽죠? 아직 보여드리질 않았네. 이렇게 아직 바지를 입히지 않았지만 벌써부터 씹덕스러움이 나타나기 때문에 이제 바지를 입히는데 이거는 이 위까지 올려야 돼요. 그래서 이건 끊어서 입히겠습니다. 이거 입히는 거 보여드리고 싶은데 시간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입히고 올게요. 이렇게 옷 먼저 공개합니다. 이렇게 입혀야 되거든요. 그 다음에 얘 모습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이거 접고 그 다음에 신발도 신겨서 올게요. 그냥 접은 거 보여드릴게요. 안 접은 게 더 낫나? 항아리 바지 같아 약간. <laughs> 일단 신발 그냥 이렇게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서. 양말이 있었으면 더 귀여웠을 것 같은데. 신발이 좀 이상하게 만들어진 것 같은데? <laughs> 안 맞는데 전혀? 이게 뭐야? <laughs> 이게 뭐야? 신발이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<laughs> 내가 신발 하나 만드는 게 낫겠다. 이게 뭐야 신발이? <laughs> 이게 뭐야? <laughs> 이렇게 저의 콜미세니가 여기서 경락해줘야 돼. 완료되었습니다. 이렇게 되게 어수선한 후기였네요, 이번 거는. 제가 너무 피곤해서 재미도 없었네요, 이번 건. 이렇게 후! 콜미세니 인사합시다. 세니는 내가 되게 벙쪄 있는 것 같아요. 무서워요. 인사할게요. 안녕. 잘가. 이상 에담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 안녕, 안녕, 안녕.